안녕하세요. 날씨온 정혜경입니다. 오늘과 내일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모든 해상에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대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모든 해상에 비가 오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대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동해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비가 오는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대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제주 앞바다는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비가 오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구름만 많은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제주도 해상의 십 일 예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십일월 구일에 비가 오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삼 일에는 최대 사 미터, 그 밖의 날은 최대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상날씨였습니다.